요새 새벽 기도가 많이 부흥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기도하고 계시는데 오늘 금요기도회만큼 새벽 기도에 <laughs> 나오세요. 그래서 오히려 새벽 기도회가 더 밀집되는 느낌이 있는데 아마도 지난주일에 한 주 쉰 여파가 아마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더라도 오늘 이 밤에 함께 기도할 때 온 힘을 다해서 함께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3장 20절 21절의 말씀을 가지고 그동안에 이제 두 번 말씀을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평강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여기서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평화 혹은 평안 이렇게 말하는 것인데, 이것은 그냥 우리의 삶에 아무런 문제도 없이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이런 의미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함께 생각했습니다. 여기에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는 아무런 풍파도 없고 환난도 없고 고통도 없고 어려움도 없기를 원하는 우리의 어떤 소망을 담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과 삶을 위하여 주시는 그 근본적인 평화에 대한 이야기다라는 사실을 함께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근본적으로 타락한 이후에 불화한 관계가 되었고, 심지어는 진노와 저주 아래 있으며 원수가 된 관계였는데, 이 관계가 화평한 관계로 변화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화평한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는 의미에서 평강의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하고 하나님을 마음 아프게 했던 이 죄인들과 화평한 관계를 맺으셨느냐 하는 문제는 두 번째 시간에 함께 생각을 했던 것이죠. 평화를 이루신, 즉 평강을 이루신 하나님의 방법은 언약의 피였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영원한 언약의 피, 이 언약의 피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평화가 이루어졌어요. 원수되었던 것을 이제 하나님 아버지가 되고 우리는 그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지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것인데 이 피는 그리스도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죽음은 어느 날 수명이 다해서 죽었다든지 아니면 뜻밖의 사고로 죽음을 당한 것이 아니라 언약 때문에 죽임을 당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하여 원수되었던 죄인과 화목하게 되어 화평하게 하셨다는 것은 언약을 통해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언약 때문에 의미를 갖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사고로 죽었다면 가슴 아픈 일이지만 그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어떤 사람이 수명이 다해 죽었다면 그것도 역시 안타까운 일이지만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다 할지라도 그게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죽으심을 우리의 죄를 위한 죽으심으로 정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 죽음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죽음에 그런 의미를 정해 놓지 않으셨다면 어느 날 역사 속에 예수라고 하는 분이 십자가 위에서 죽었다 한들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죄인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이 언약을 세우셨다는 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안다 할지라도 그 죽음의 의미를 믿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고? 예수님의 죽으심이 내 죄사함이 되는 이유가 무엇인데? 그런 법칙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이라고 하는 법칙 때문이었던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이 하나님의 법칙을 위하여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신 분이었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은 누구를 위한 죽으심이었느냐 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생각할 것이 바로 이 문제입니다. 제일 처음에 보면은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그랬습니다. 언약의 피로 죽으신 분, 즉 언약 때문에 죽으사 죄인들을 대신하는 죄값을 자기의 생명으로 치르신 그분은 그냥 맥없이 죽으신 것이 아니라 분명히 뚜렷한 대상을 위하여 목적을 가지고 죽으셨다 하는 것이죠. 바로 그것을 양들의 큰 목자라고 하는 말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양들의 큰 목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은 양들을 위한 죽음이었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양들이 생명을 얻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력으로 충만하여 더 풍성히 얻게, 즉 생명을 더욱더 풍성하게 얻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시면서 요한복음 10장 11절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느니라 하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양들이 생명을 얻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양들을 위하여 예수님은 죽기 위해 오신 분이었다는 이야기죠. 나는 선한 목자다. 내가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그로 인하여 양들은 생명을 얻고 그로 인하여 양들은 더 큰 생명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선한 목자, 도대체 선한 목자는 누구일까? 양들이 먹고 양들이 배불리며 양들을 시냇가로 인도하여 그 물을 마시고 해결하게 하는 분인데 양들이 생명을 누리게 하는 일을 하는 존재가 바로 목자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큰 목자라고 불렀어요. 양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
큰 목자라고 하는 것은 성경 속에서 여러 목자들이 등장하기 때문이에요. 목자 중에서 가장 처음 목자는 아벨입니다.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는데 아벨이 때가 되어 하나님 앞에 양을 잡아서 기름진 곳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기뻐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한 큰 인물 모세가 목자였어요. 40년은 애굽의 왕궁에서 성장했지만 그러나 40년은 광야에서 목자로 살았던 인물이 바로 모세예요. 40년 동안 목자로서 광야 생활을 경험하고 그곳에서 애굽 땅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경험하면서 비로소 모세는 한 민족을 이끌어갈 수 있는 위대한 인물이 되었던 것이죠. 애굽의 왕궁에서 왕이 될 수 있는 모든 훈련을 받은 사람이지만 그것은 세상 나라의 지도자로서는 적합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나라의 지도자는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세는 애굽 왕궁에서 왕자의 교육을 받을 필요도 있었지만 광야에서 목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하기도 했던 거예요. 이렇게 목자의 삶을 살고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목자의 삶을 살아가고 40년 동안이나 광야를 방황했던 것이죠. 그럴 때에 모세는 이 백성들을 인도하기에 가장 적합한 인물이었어요. 모세는 40년 동안 애굽에서 왕자의 교육을 받아 이 200만에 이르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지도할 수 있는 충분한 지도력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광야 40년 목자의 삶을 통해서 광야 40년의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되 목자의 삶을 경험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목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가장 적합한 인물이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가장 적합하도록 모세를 연단시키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또 다른 목자는 다윗입니다. 다윗은 목자로서 양을 지키던 인물이에요. 그는 사자가 와도 이 사자를 향하여 돌을 던지고 막대기로 물리쳐서 사자 입에 있는 양을 구출해내는 아주 용맹한 목자였습니다. 이 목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왕이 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목자이며 왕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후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마다 등장하는 목자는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목자인 이런 특별한 위치를 가지고 있었고, 그는 이스라엘 선지자들이 후에 오실 목자를 예언할 때 그는 그 오실 목자의 그림자로서 예언 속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다윗으로 상징되는, 아니 다윗의 원형이 되는 참된 목자가 누구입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셨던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분은 자기 백성들을 양으로 보셔요. 그래서 이들이 목자 없는 양처럼 유리 방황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안타까이 여기시는 거죠. 그러시면서 당신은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나는 선한 목자라. 그런데 선한 목자라고 할 때 이 선한 목자란 말은 무엇이냐면 그 인격적 특성이 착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 선한 목자라고 하는 것은 목자로서 가장 적합한 목자를 말하는 거예요. 목자로서 가장 적합한 목자를 말씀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목자와 전혀 달라요. 여기서 말씀하는 가장 적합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특성이 가장 적합한 목자의 자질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전혀 생각도 못했던 목자의 특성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이 참된 목자의 특성이다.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이때 양으로 표현된 존재들은 바로 자기 백성들이었어요. 이 백성들은 본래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6절 말씀 보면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나에게 주셨으며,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나에게 주셨으며.
아버지의 백성이었는데 나에게 주신 이 백성들, 이 양들을 위하여 내가 목숨을 버리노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이 양들의 특징을 이사야서 53장 6절에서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그랬어요. 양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릇 행하여. 그 행하는 일들이 잘못되었어요. 각기 제 길로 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들은 양 하면은 굉장히 착하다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양 그러면은 얼마나 순하고 그리고 보기에도 얼마나 귀엽고 양 같으면은 뭐 세상 걱정 없이 문제 없이 잘 키울 것 같아요. 그런데 양을 키우는 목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실상 이 양은 순하지 않대요. 그리고 양은 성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양은 눈이 지독하게 나빠서 바로 앞에 있는 것도 잘 못 본대요. 그래서 이 양은 특징이 그냥 길을 잃어버리고 이러는 특징을 갖고 있다는 거죠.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은 그 양들은 각기 그릇 행하여 제 길로 가는 이런 특징을 가진 존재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양들을 불쌍히 여기셨고 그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거예요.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분이 양을 위하여 죽임을 당하셨던 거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이 양들 사이에 평화를 이루셨어요. 문제는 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로 모신 양이 누구냐 하는 것이죠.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그 선한 목자를 자기의 진정한 목자로 모시는 존재가 누구냐 하는 거죠. 그 양은 도대체 누구냐? 오늘 이 밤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셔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여기면서 나는 그분의 양이 되는 목자와 양의 관계를 진정으로 가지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큰 들과 산으로 골짜기를 뒤지시면서 그 위태로운 곳에 있어 음매음매 울고 있는 그 양을 품에 안아 찾아오시는 그 양은 도대체 누구냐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밤에 자신이 예수님을 목자로 모신 양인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진정 참된 양인가? 양에게는 목자가 있어야 돼요. 목자 없는 양은 얼마나 얼마나 비참한지 몰라요. 여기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이 선한 목자, 이 선한 목자를 자기의 목자로 삼은 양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양에게는 목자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왜 교회 생활을 해야 될까요? 그리고 교회에는 왜 목사가 있는 것일까요? 이것이 바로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성경에 성도들을 다 뭐라고 불렀어요? 양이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목사라고 하는 말이 뭐예요? 우리는 그냥 스승 사자를 써서 목사라고 부르지만 영어로는 shepherd예요. 그냥 목자의 목자. 그냥 목자란 말이에요. 우리는 높임말로 목사라고 부르지만 그러나 영어로는 뭐라고요? 그냥 목자래요. 목자. 헬라어로는 포이멘이라고 불러요. 포이멘. 그냥 목자예요. 목자. 목자가 오늘날 우리말로 번역할 때에는 목사가 되어서 뭐 이렇게 높이고는 있지만 그러나 본래 성경적으로는 뭐라고요? 목자와 양이에요. 목자가 있는 양, 그리고 양이 있는 목자. 이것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이 목자와 양의 관계, 이것이 있어야 비로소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바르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목자와 양의 관계가 없으면 신앙생활을 바르게 할 수가 없어요. 양들 중에도 목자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고 자기 혼자서도 잘해요 라고 하는 이런 양들이 있습니다. 혼자서도 잘해요 라는 이 양들은 실상은 자기 생각일 뿐이지 실상은 제대로 하지 못해요.
이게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자기가 의식이 있고 깨어있고 뭐 여러 가지 책도 보고 인터넷 설교도 많이 들었대요. 그래서 복잡하게 생각하고 복잡하게 말해서 자기는 그냥 혼자 잘 산 것 같은데, 그러나 막상 이야기를 나누면 온갖 혼란 가운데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목자 없이 혼자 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목자 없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자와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가 인도하는 대로 그가 순종하여 가면서 여기서 꼴을 먹고 저기서 물을 마시면서 성장하고 바른 길을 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가 이 목자와 양의 관계를 통하여 진정으로 만나야 하는 분은 누굴까요? 양의 큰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 됩니다. 자신이 양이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큰 목자의 보냄을 받아서 지금 여러분을 인도하는 목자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되 이 큰 목자가 있음을 알고 같이 큰 목자에게로 나아가야 돼요. 이 관계가 이루어져야 돼요. 이 큰 목자가 우리의 참된 목자입니다. 제가 이 목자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저는 진실된 목자는 아니에요. 참 목자는 누구예요? 예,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에게 큰 목자 되시는 분. 제가 여러분과 함께 그 앞에 나가는 거예요. 같이 나가게 돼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저를 목자로 알고 양으로서 순종하면서 함께 큰 목자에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잘 이루어지는 사람은 그 영혼이 평안하고 그 신앙의 삶이 안정되게 큰 목자 앞에 나가는 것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방황하게 되어 있어요. 방황하게 되면 그 세월이 얼마나 얼마나 아까운지, 나중에 지나고 나면 그 세월이 다 너무너무 아깝기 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이라고요? 방황하지 않고 바로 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말씀들을 하셔요. 이제 누군가 간증을 하면 그 간증을 들으면서 참 저분이 저렇게 험한 길을 가다가 주님께 돌아왔구나. 은혜도 받는데 한편으로는 나는 저렇게 험한 길을 안 다녀서 이렇게 약한가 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험한 길을 안 가서가 아니라 사실은 목자의 가르침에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험한 길을 가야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 아니거든요. 사실 그런 사람들은 여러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외적인 케이스들이에요. 정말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은 뭐라고요? 목자의 가르침 속에서 바르게 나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정도예요. 이 정도를 벗어났던 사람들이 더 큰 인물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더 요란한 소리는 내요. 더 큰 소리는 내요. 그러나 정도는 아니에요. 정도는 뭐라고요? 목자의 인도 속에서 바르게 길을 가는 거예요. 이것이 올바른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양, 내가 진정한 양인가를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목자를 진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참된 양이 되어야 되겠다. 우리에게 참된 목자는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하는 것과, 우리 가운데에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있기는 하지만 그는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피 흘린 존재가 아닙니다. 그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께는 한 마리 양에 불과한 존재예요. 다만 주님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는 동안 이 세상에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목자와 양의 관계를 주시고 큰 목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함께 나아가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명하셨으니 우리가 이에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것이 우리의 자세가 돼야 돼요. 예수님께서 요단강에 세례를 받으러 가셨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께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오히려 세례를 받아야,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될 텐데 저한테 와서 세례를 받으시다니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이렇게 하는 것이 옳다 그랬어요. 이렇게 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마땅하다 그랬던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어디 예수님에게 세례를 줄 수 있는 입장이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세례 요한은 오히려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불러야 되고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요. 이렇게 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오래전에 마음속에 깊이 받아들였어요.
이렇게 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마땅하다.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는 순간들이 수없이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보면은 인간적으로는 내가 더 잘났을 수 있고, 인간적으로는 내가 더 높을 수도 있고, 인간적으로는 내가 더 나이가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그 법과 질서 때문에 내가 순종하고 따라가고 해야 되는 일들이 있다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이것을 누구 앞에서 이 일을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이 의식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참된 자세를 가지고 나가야 돼요. 우리에게는 큰 목자가 있지만 그 큰 목자 밑에 작은 목자가 있어서 양들을 인도하게 되어 있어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이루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이루는 자세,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다 함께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 진정 우리의 목자이신 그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실 터이요, 그분으로부터 우리에게 오시는 크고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차고 넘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오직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리하여 주의 의를 이루는 참된 양이 되겠습니다. 이 심정을 가지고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